2022년 이후에 3년 만에 KBS 신입 공채가 떴습니다. 이번에는 PD, 기자, 영상제작, 아나운서, 방송기술, IT 등등 정말 여러 직군에서 다 떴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3년 만에 공채임에도 불구하고 그 채용 인원이 아주 적다는 겁니다. 시사교양 같은 경우에는 전국권이 5명이긴 하지만 그 이외에 예능, 드라마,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정말 딱 한 명씩밖에 뽑지 않기 때문에 아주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KBS 서류 마감일은 7월 9일 수요일 오후 4시까지고요. KBS 같은 경우에는 공영방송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블라인드에 매우 진심이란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빨간 글씨로 학교나 특정 단체명이 드러나지 않도록 하는데 주의하라고 했고, 본인의 자소서와 경력으로만 이렇게 겨뤄서 1차 서류를 판단할 것 같고요. 이번 PD 직무의 경우에는 800자가 4문항, 600자가 1문항, 총 5문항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직무는 다르지만 대부분 1번에서 4번까지는 모두 동일한 문제로 나왔고요. 마지막 5번만 조금 차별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능 PD 1에서 5번까지 보고 다른 것들은 5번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키워드 3가지를 뽑는다면 무엇인가요? 3가지의 키워드가 모두 연관이 돼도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공대생, 미팅왕, 소치 동계올림픽 이렇게 3가지를 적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적는 이유는 공대생이지만 예능 PD로 전향해서 지원하게 된 이유를 쓸 것 같고요. 미팅을 하게 되면서 코너를 기획하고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데서 예능 PD로서 그리고 연애 예능을 만들고 싶다라는 포부를 같이 밝히면서 미팅왕에 대한 키워드를 설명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삼성 대학생 기자단 활동하면서 소치 동계올림픽 취재를 갔었거든요. 영상과 그리고 기사로 담는 것에 대해서 이런 것들이 내가 방송사에서 일하는데 이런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원 동기, 포부, 그리고 저의 이런 대외 활동, 경력 사항을 3가지 키워드로 쓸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이 키워드 중 하나로 MBTI 쓰려고 했던 분 있나요? 뜨끔하죠? 너무 진부해요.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아, 네, MBTI 써야겠다 라고 할 텐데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일상 속에서 공영방송의 가치를 실감했던 경험이 있다면 소개해주세요. 여기서 말하는 공영방송의 가치는 4가지 정도로 분류할 수 있는데, 공공성과 문화교육적 역할, 이렇게 한 2가지 정도를 예능 PD의 그 항목으로 녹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남자분이 육아를 하고 있는 걸 본 거죠. 어떻게 남자가 육아를 하고 있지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슈퍼맨이 돌아왔다의 기획 의도가 일만 했던 아빠들의 제자리 찾기 프로젝트거든요. 그러니까 제자리 찾기라는 건 원래 육아도 아빠들의 역할이었다. 아빠가 자연스럽게 육아하는 모습을 미디어에 노출시켜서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를 만드는 것에 한몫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점점 우리 사회에 남자가 육아휴직을 쓰는 비율도 많이 늘고 있거든요. 이렇게 예능으로도 넛징해서 사회를 바꿀 수 있는 예능 PD가 되고 싶다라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3번은 지원한 직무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역량을 물어봤는데, 여기서는 가장 중요한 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나는 이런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말하고 싶은 게 정말 많더라도 하나만 추려가지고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경험을 써주는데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4번 같은 경우에는 KBS 콘텐츠를 제외하고 최근 가장 흥미롭게 보았던 예능 콘텐츠 두 가지를 뽑는다면 무엇인가요? 인데 공익적이거나 KBS스러운 거를 꼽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여기서 차별화 포인트를 줘야 되는 건 A라는 콘텐츠를 보면서 KBS도 아, 이렇게 나아가면 좋겠다라는 거를 의견을 써주면은 KBS 입장에서는 아, 이 지원자가 우리를 정말 좋아하는구나, 애틋하게 생각하는구나를 느낄 수 있는 거죠. 특정 컨텐츠를 뭐라고 쓸 것인가. KBS에서 하던 홍김동전은 시청률 1%대로 폐지가 됐단 말이죠. 근데 그게 다시 넷플릭스 OTT로 넘어가면서 흥한 거죠. 이 비결이 뭐냐, 그리고 KBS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뭐냐를 제시해주면서 MZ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을 잘 타겟팅했기 때문에 성공을 했다라고 하면서 그 요소들을 짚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뽑은 이 콘텐츠들이 어떻게 KBS에서 더 개선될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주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5번은 조금 당황스러운 질문이기도 한데 웃겼던 경험을 글로 쓰잖아요. 정말 안 웃깁니다. 그래서 방점은 당신의 예능 기획안이 뭐예요? 거든요. 그러니까 앞부분에서 내 인생에서 재밌었던 경험이 없는데 라고 해도 너무 걱정하지 말고 뒤에 그 예능 기획안, 예능 기획 의도를 잘 써서 포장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약간씩 그 유튜브의 예능 콘텐츠들을 우라카이 해도 좋은 게 이병재 씨의 입법부라던가 이거 왜 샀나 청문회 같은 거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실제로 우리 일상 속에서도 친구들이랑 말할 때 많이 한단 말이죠. 일반 시민 평가단을 앞에다 데려다 놓고 본인의 애장품을 가져와서 이거 왜 샀는지를 서로 토론하는 그런 예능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예능 기획안을 정한 게 있으면은 이거를 토대로 나의 경험을 하나 끌어오는 게 더 편할 겁니다. 이렇게 예능 PD 1번에서 5번까지 봤고요. 드라마 PD 5번을 볼 건데요. 본인의 인생에서 이건 진짜 드라마로 만들 법하다라고 느꼈던 경험이 있나요? 이를 드라마의 장면으로 연출한다면 어떻게 할지 서술해 주세요. 인생은 드라마라고 하지만 얼마나 이렇게 드라마틱한 경험이 있겠습니까? 저는 퇴사했던 그 순간을 쓸 거거든요. 회사가 망하면서 내가 임금 남은 월급도 잘 못 받고 나오게 되는 정말 억울한 상황이 됐어. 회사 복도를 퇴사를 하기 위해 나오면서 내가 만났던 팀장, 과장, 나를 괴롭혔던 이런 부장, 대표까지 올드보이의 장도리 씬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원테이크로 지나가면서 회사 정문까지 나오는 모습을 연출한다고 쓰는 거죠. 그래서 내 인생의 경험이 드라마틱하진 않을지라도 네 연출 능력이 얼마나 돼? 이거를 묻는 거라서 장면 구성이나 전환에 좀 힘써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순재 씨가 개랑 대화하는 개소리란 드라마도 그렇고 최근에 종영했던 24시 헬스클럽도 그렇고 엄청 코믹하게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코믹한 연출을 넣어주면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은 시사교양 PD 5번인데요. 최근 가장 관심 있는 시사 이슈를 주제로 프로그램 제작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아무런 제약 없이 인터뷰 2명을 섭외할 수 있다면 누구를 섭외하고 어떤 질문을 하시겠습니까? 지난번 SBS도 그렇고 모든 방송사들이 아무런 제약 없이 병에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제약 없이 섭외할 수 있다면 너 누구 할래? 라고 한다면은 일론 머스크랑 마크 주커버그가 UFC 가서 맞짱을 뜨겠다라고 서로 설전을 벌인 적이 있거든요. 전 그래서 이 둘을 섭외하겠습니다. 각자 두 분 뭐 무슨 격투기 운동 같은 거 어떤 거 하십니까? 체력 관리 루틴이 있으신가요? 본격적인 질문에 있어서는 스레드와 X 최종 승자는 누구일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SNS는 AI와 접목해서 어떻게 발전할까요? 미디어와 SNS 산업의 향방에 대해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둘은 그런 IT 기업의 수장이기도 하지만 이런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하는 그런 대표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들에게 앞으로의 미래를 묻는다라고 쓸 것 같습니다. 마지막 라디오 PD입니다. 라디오도 비슷하게 시사교양과 마찬가지로 게스트를 섭외하고 노래까지 선곡하는 건데요. 선곡이 좀 센스가 중요한데 예전에 세월호 보도에 대해서 SBS의 그런 스탠스를 비판하기 위해서 JTBC 뉴스룸이 끝나면서 마이클 잭슨의 You Are Not Alone을 틀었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당신들은 언론이 아니다 이렇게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좀 센스 있는 게 필요한 거죠. 게스트에 맞는 딱 맞춘 음악, 딱 음처럼 선곡한 노래와 그 이유를 짤막하게 써주면 본인의 센스까지 드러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2025 KBS PD 신입공채 문항을 봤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